왜? 뒷머리? 아씨, 아, 눈맵이라 보이네. 아니, 미용실에서 그랬어. 머리를 매일매일 감지 말래. <clears throat> 아니야, 진짜야. 진짜라니까? 사람 속고만 살았나, 이 사람들이. 에? 아, 그리고 아씨, 이게 눈맵이라서 뭐 이게 보이는 거잖아, 지금. 눈맵이라서. 뚠뚠뚠. 간다. 급발진.
쭈빼기.
다행. 과연 강보는? 제발. 10. 10. 에이, 오, 둥그래. 3인가? 아이, 씨발. <laughs> 무슨 기대를 한 거니? <laughs> 근데 이거 갑옷 만드는데 재료 많이 들어가더라.
Nope.
4강. 얘네 왜 맨날 패치할 때 안 만들고 사람들 다 try하고 나서 영정 만들어 유저들 탈바시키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좀 빡세긴 하지. 근데 이거 솔직히 북방 장비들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Nope.
갑옷? 그냥 아 씨발, 아 같은 게임.
Nope.
레이드 가자. 오예, 장비 상자 갑옷이나 내놔. 복구하게. 북방 갑옷 그래서 만들었거든 형들. 만들었는데 5펑 됐어 방금. 이거 방송 키자마자 지는 거야. 아 맞다, 상자 먹었지. 갑옷 나오면 복구 몇 퍼나 되는지 봐봐야 되겠다. 잠깐만.
Nope.
목걸이 뭐 무슨 갑옷이나 평소에 주던 대로 줘라 새끼야. 필요할 땐 꼭 이상한 거 주더라. 어? 증강해야지. 레이드 똑깍대왕 증강. 아직은 돈 많으니까 200만원밖에 안 하네. Flex 해버리지 뭐. 70%면 떴지 뭐. 그지? 예. 강보 3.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한 4 정도에서 터지겠지? 4 정도? 근데 강보가 이게 잘 뜰 수도 있으니까 만들어 본 거죠. 강보 때.
Nope.
펑. 여지 없지. 니가 그렇지 뭐. 확률은 73.8%. 이건 불안하다. 터질 것 같아.
Nope.
그치. 오, 막 같은 김 73%인데 이게 터지네.
오, 상자 두 개다. 그러면 갑옷 복구할 수 있나? 그렇구만. 그럼 내가 2학년 때 바뀐 거네. 오, 방패다! 어? 방패다! 어, 나 방패 없었는데. 아, 방패다. 드디어 방패 나왔다. 진견아, 여기다 매겨 그냥. 제작. 와, 방패다. 근데 강화가 잘 떠야지. 빌어먹을. 확인. 제발. 개 같은 게임. 4펑 예상해봅니다. 4펑. 아니다, 그래도 3칸이잖아 이거는. 3칸이니까 한 7펑 정도?
Nope.
4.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된다잉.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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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하, 같다. <laughs> 어이가 없다, 어이가. 어? <laughs>
Nope.
아이씨, 뭐냐 너는? 상근 너도 상관부야? 아,
Nope.
지금 3에서 두 번 터진 건가?
Nope.
씨발, 좆같은 게임. 너도 3펑이냐? 가자, 3펑. 4펑? 오, 좀 올라가네. 아, 근데 어차피 얘는 복구재료, 아, 씨발, 아이, 그럼 그렇지. 뭐, 이렇게 6, 에라이, 에라이, 얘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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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12%?
Nope.
트릭스터 출시일 언제야? <clears throat> 어? 트릭스터 출시일 언제야? 야, 근데 같은 게 이게 말이냐 방구냐? 아씨, 어? 복구. 독각대왕의 혼 등록 10%.
Nope.
여지없고. 자, 보자. 바람 제일식 방패를 박으면 뭐 한 10%도 안 될 것 같은데? 15%? 그렇대요. 야, 근데 요즘 묵밥이 도시락으로 나오네. 그래서 이 밑에는 밥이 들었고요. 자, 비벼보겠습니다. 묵에다가 뭐 계란, 콩나물, 고기, 상추, 그리고 양념장 해서 이렇게 한번 비벼볼게요. 자, 다 비볐고요. 과연 맛은? 음? 맛있는데? 만약에 도시락 싸러 갔는데 이거 있으면 저는 이거 먹을 것 같아요. 아, 맞다. 쿠폰. 자, 쿠폰을 사용하면 이 중에 한 가지를 준다고 합니다. <laughs> 외형이 나와야 되겠죠? 쿠폰 입력. 제발. Yes. 아, 뭐야. 아니, 들어가서 봐야 되네? 우편함. 이걸 까야지 주는구나. 이걸 까야지 주는데, 금전, CU 마카롱 커피, 그리고 율란 태고의 보물 3일, 외형 무기랑 방패 세트, 이렇게 해서 이 5가지 중에 하나를 준다고 합니다. 간다. 제발.
Nope.
당분간 도시락만 먹는다. 내일 슈퍼켓 출근하다 자빠져라. 바위.